안녕하십니까? 칠월 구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총 이백삼십칠만 구천삼백구십칠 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육만 이천구백팔 명, 완치 백구십칠만 삼천삼백팔십팔 명으로 집계되어 이 점 칠 퍼센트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는 연일 증가세를 보이며 삼만 사천 명 수준까지 상승했습니다. 해양투자부 장관은 칠월 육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이 차까지 완료한 외국인만 인도네시아로 들어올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모든 외국인은 인도네시아 입국하기 전에 백신을 완전히 접종한 후 예방접종 증명서와 코로나 검사 음성 결과지를 제시해야 합니다. 다만 외교관계 관행에 따라 외교관과 장관급 공무원에게는 예방접종 증명서는 면제가 됩니다. 또한 모든 외국인과 해외에서 들어오는 내국인들도 의무격리 기간을 오 일에서 팔 일로 삼 일 연장하였으며 들어온 첫날과 칠 일째 되는 날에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격리가 해제됩니다. 해양투자부 장관은 싱가포르에서 산소 농축기를 수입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발생 사례가 급증하고 있어 산소에 대한 높은 수요를 예측하여 수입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일만 개를 주문하였고 이미 일부는 싱가포르 항공기를 통해 도착하였으며 수입해오는 산소 농축기는 전부 코로나십구 환자를 위해서 사용될 예정입니다. 산소 농축기는 공기에서 산소를 분리하여 환자의 호흡을 돕는 것입니다. 경미한 호흡곤란을 보일 경우 산소 호흡기 대신 농축기를 사용하여 고농도의 산소를 호흡할 수 있습니다. 해양투자부는 우선적으로 만 개를 수입하지만 불충분하다고 판단될 시 추가로 수입할 계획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주말 병원의 산소 부족으로 이틀간 육십여 명의 사망자 소식 이후 인도네시아 정부는 산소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부 술라웨시에 위치한 모로 산업단지에서는 약 오백 톤 이상의 산소를 정부에 기증하였고 해상을 통해 산소가 당장 필요한 곳으로 운송을 시작했습니다. 산소는 고압력 기체 보관통에 압축되어 이십 대의 차량으로 수송되며 한 차량당 약 이십오 점 팔 톤의 산소를 실을 수 있습니다. 해당 기부를 주도적으로 이끈 아이엠아이피의 대표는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산소가 환자들의 치료에 큰 도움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부는 칠월 육일까지 염기서열 분석이 완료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 보고하였습니다. 총 오백오십삼 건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되었고 이 중 사백삼십육 건이 인도발 델타 변이 바이러스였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발견된 변이 바이러스는 알파, 베타, 델타, 로타, 에타, 카파 등 여섯 가지입니다. 이 중 알파는 총 오십일 건이 발견되었고, 베타는 오십삼 건, 델타는 사백삼십육 건, 로타는 두 건, 에타는 다섯 건, 카파는 두 건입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경우 자카르타에서 백구십오 건이 발견되었고, 서부 자바주에서는 백삼십사 건으로 뒤를 이었으며 중앙 자바주에서는 팔십 건이 발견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이치에스비씨 아시아경제 리서치 공동 헤드는 씨엔비씨 방송에 출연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아시아 국가들의 고전이 이어지면서 경기 회복세가 평탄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진단했습니다. 인도에서는 지난 이월부터 오월 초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였고 한때 하루 확진자가 사십일만 사천 명까지 증가했었으며 최근에도 일평균 확진자 수는 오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네팔 등에서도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싱가포르와 한국, 일본, 중국 등에서도 최근 일부 지역에서 확진이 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 공동 헤드는 동남아의 다수 지역에서 여전히 심각한 인명 사상자가 나오고 있으며 실제로 인도의 사정은 개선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현재 아시아 국가들이 코로나를 극복했다고 볼 수 없고 이는 삼 분기 경제의 큰 위험 요소라고 밝히며 더 많은 백신 공급과 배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현재 공개된 정보를 바탕으로 에이치에스비씨는 아시아 국가들이 이천이십이 년 초 이전에는 집단 면역에 도달하지 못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가 급증한 가운데 환자들을 태운 구급차를 호위하는 오토바이 부대가 등장해 화제입니다. 자원봉사단체 에스코트 앰뷸런스는 데뽁에서 구급차를 도와 신속히 코로나십구 환자를 병원으로 이송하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환자를 태운 구급차가 교통체증이 심한 구간을 지날 때 오토바이를 타고 앞서 달리며 공간을 확보하고 다른 차량을 갓길로 안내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자원봉사단체는 사 년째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코로나 사태 전에는 하루에 서너 차례 구급차를 호위해 빠르게 병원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왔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하루 최대 스물 차례 정도 구급차를 따라 나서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구급차 안에 코로나십구 환자가 타고 있다는 것도 알고 감염의 위험성이 있다는 것도 알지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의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는 하루 확진자 삼만 명 이상이며 하루 사백 명 이상이 코로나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해양투자부 장관은 하루 신규 확진자가 사만에서 오만에 달할 수 있어 관련 시나리오를 설정하고 대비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목숨을 걸고 코로나 환자를 이송하는 구급차 운전자들은 에스코트 앰뷸런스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을 높이 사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석탄은 이산화탄소 주범으로 여겨져 지속적으로 수요가 하락하며 가격 역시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십 년 만에 인도네시아에서 수출하는 석탄 가격이 크게 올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유월 석탄 가격은 톤당 백 점 삼삼 달러였지만 칠월에 들어서면서 톤당 백십오 점 삼오를 기록하여 가장 높았던 이천십일 년 오월 톤당 백십칠 점 육 달러 다음으로 높은 거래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광물자원부 대변인은 가격이 치솟은 주된 원인이 한국과 일본의 수요도 증가했지만 무엇보다 중국에서 많은 양을 주문하였기 때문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난해 비공식적으로 호주와의 석탄 거래를 금지하였고 중국 당국은 호주에서 들여오는 석탄에 높은 관세를 매겼습니다. 당연히 중국 구매자들은 호주 석탄 대신 인도네시아 석탄을 구매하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올해 중국의 구매자들은 인도네시아 석탄을 구매하기 위해 약 십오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엑센트 차량의 생산 계획을 철회하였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현대자동차는 인도네시아 시장의 세단 수요 감소로 엑센트 현지 생산을 취소했다고 전했습니다. 엑센트는 현대자동차의 소형 세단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 국내에서는 단종된 후 해외에서만 그 명목을 이어가고 있는 모델입니다. 해당 차종은 글로벌 누적 판매 천만 대를 돌파한 현대자동차 베스트셀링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번 생산 취소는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열풍으로 레저용 차량 수요가 급증해 기존 세단에 대한 인기가 누그러진 것이 주요 원인이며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세단의 인기와 수요가 급감하는 분위기도 반영됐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번 생산 취소는 인도네시아 자동차 시장에서 사업 축소가 아니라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인도 시장에 집중하기 위한 조치라며 향후 엑센트는 인도 현지 공장에서 생산해 반조립 제품 형태로 인도네시아로 수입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현대자동차는 인도네시아에 자사 브랜드 체험 공간 현대모터 스튜디오 자카르타를 건립해 올해 말부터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아세안 십 개국의 현대차를 알리는 등 중요한 전략 거점 기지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원시가 인도네시아 공무원을 대상으로 수원시 환경도시 조성정책 비대면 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수원시와 수원시국제교류센터는 반둥의 공무원과 중앙정부 공무원, 주정부 관계자 등 스물다섯 명을 대상으로 환경 분야 전문가와 함께 수원시 환경 관련 정책을 소개하고 온라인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강사들은 수원시 폐기물 관리 정책, 분리수거 생활 폐기물 처리 과정, 태양광발전 사업 등 수원시민 주도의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 사례를 발표하였고, 빗물을 활용한 물순환도시 조성 사업, 수원시의 주요 환경교육 모델, 수원시 상수도 현황 하수관리 정책 처리 기술 등을 설명하였습니다. 연수 참여자들은 교육 내용을 바탕으로 인도네시아에서 실행할 수 있는 환경정책을 수립하고 프로젝트 캠페인 등을 기획해보는 워크숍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연수에서 쓰레기 호수로 인한 하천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학교, 기업, 시민단체 등을 대상으로 환경교육을 강화하고 하천 인근 산업체를 조사해 지속해서 관리 감독하는 등 시민사회와 거버넌스를 강화하는 실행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함께 상수도 개선 관련 정책 지침을 마련하는 등 제도를 강화하는 실행계획도 수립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물류 아이티 전문기업 사이버로지텍은 인도네시아 항만청 산하 서른한 개 터미널을 대상으로 터미널 운영 시스템 구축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 항만청은 국영통신사 텔콤과 합작으로 항만 자동화 물류 산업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었습니다. 이에 사이버로지텍은 인도네시아 다섯 개 터미널에 터미널 운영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구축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서른한 개 사업을 추가 수주하게 되었습니다. 계약에 따르면 팔월에 첫 번째 터미널 오픈을 시작하여 순차적으로 모든 서른한 개 터미널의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사이버로지텍이 개발한 클라우드 기반의 물류 운영 시스템은 일반 화물, 컨테이너, 벌크 화물, 자동차 등 다양한 화물을 처리하는 다목적 시스템입니다. 또한 클라우드 기반 웹 서비스이기에 언제 어디서나 시스템에 접근하여 중앙집중식 터미널 운영, 통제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사이버로지텍 송영규 대표이사는 이번 파트너십은 현지 파트너사와의 오랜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체결되었으며 사이버로지텍 솔루션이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인정받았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며 현지 파트너사와 협력을 통해 인도네시아 터미널 시장에 최적화된 터미널 운영 시스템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